안녕하세요. 홍림입니다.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손을 상대방에게 내보이는 모습만 보아도 그 사람이 어떤 마인드를 가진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손을 내보일 때, 상대방에게 손을 내보일 때 이와 같이 다섯 손가락을 쫙 펴서 이렇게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 하니까요. 당신 손 한번 내밀어봐라. 그런 것 같으면 이와 같이 이렇다 하고 이렇게 쫙 다섯 손가락을 쫙 펴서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은 아주 성격이 낙천적인 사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큰 돈이 자기 손에 들어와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랍니다. 왜냐하면 돈 쓰기를 좋아하고 저축을 하지 않기 때문이랍니다. 사람들이 자신의 손바닥을 상대방에게 내보일 때 이와 같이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 다섯 손가락을 딱 모아가지고 이렇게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 하니까요. 당신 손 한번 내밀어 보세요. 당신 손바닥 안 내인데 내밀어 봐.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이와 같이 다섯 손가락을 딱 모아서 이렇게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상대방에게요. 이런 사람들은 아주 돈을 성실하게 차곡차곡 매일 모아나가는 그런 사람이랍니다. 아주 적은 돈이라도 아주 씀씀이를 갖다가 아주 좀 아끼고 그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나가고 그런 매일 통장을 이렇게 대다보고 아, 오늘은 돈이 이렇게 모였구나, 요거만큼 이렇게 모였구나 라고 이렇게 빙긋이 속으로 웃는 사람이랍니다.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돈 쓰는 것을 갖다가 자기의 목숨보다 더 귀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즉, 내 돈을 갖다가 쓰는 것을 갖다가 정말로 아깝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어떤 사람이냐? 돈 쓰는 것이 무서워서 친구들과의 만남도 피하고 친구들의 모임에도 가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을 갖다가 우리 속된 말로 노랭이, 즉 꼼쟁이, 또 수전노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. 그런 사람은요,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
당신 손바닥을 한 내밀어봐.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. 내가 어느 사람 상대방에게요. 그래서 손바닥을 내보이는데 요와 같이 이 모습이 요렇습니다. 정면 모습이 요렇습니다. 손을 갖다 이렇게 다 손가락 5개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보면요, 정말로 돈 쓰는 것을 갖다가 아깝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자신의 손바닥을 상대방에게 내보일 때 이와 같이 내보이는 사람입니다. 당신 손 한번 내밀어봐라 했을 때 이와 같이 내 손가락은 딱 이렇게 모아고 요 검지, 중지, 약지, 소지는 딱 이렇게 모으고 요 엄지 손가락만 이렇게 거의 직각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딱 벌려서 내보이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돈을 쓸 줄도 알고 벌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. 즉 친구들하고 밥을 한 그릇 먹었을 때 한 번은 얻어먹었으면 한 번은 자기가 쓸 줄도 알고, 차도 한 잔 얻어먹은 것 같으면 자기가 또 살 줄도 알고 이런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요. 이 합리적인 사람요. 내가 돈을 쓸 때는 쓰고 또 벌 때는 벌고 이런 사람입니다. 가장 이상적인 사람이겠죠. 동영상 끝까지 잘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